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타가 오랜 시간 끝에 다시 선보인 픽업트럭 이천이십오 토요타 스타우트에 대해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과거의 이름을 되살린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과 현대적인 감각으로 무장한 차세대 중형 픽업트럭입니다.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겨냥해 만들어진 만큼 실용성과 성능, 디자인 모든 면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 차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스타우트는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강인한 이미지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큼직한 벌집형 그릴과 좌우로 날렵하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한 인상을 주며 중심에는 대형 토요타 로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메탈 느낌의 디퓨저가 적용되어 오프로드 성능을 암시함과 동시에 도심에서도 잘 어울리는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본넷은 굴곡이 살아있어 근육질의 느낌을 강조하고 있으며 전반적인 비율은 콤팩트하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매끄럽게 다듬어진 캐릭터 라인이 인상적이며 휠 아치 주변에는 검정색 cladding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알로이 휠은 기본 십팔 인치에서 최고 이십 인치까지 적용 가능하며 트림에 따라 블랙아웃 디자인도 선택할 수 있어 좀 더 스포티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중형 픽업트럭으로 적당한 사이즈이며 짐칸은 일상적인 짐부터 캠핑이나 야외 활동까지 넉넉하게 실을 수 있는 용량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한 인상을 줍니다. 테일램프는 엘이디 라이트 바 형태로 좌우를 연결하며 야간에도 높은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리어 범퍼는 튼튼한 구조로 되어 있고 견인용 히치도 기본 탑재되어 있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테일게이트는 전동 개폐가 가능하며 일부 트림에서는 버튼 하나로 부드럽게 개방되는 기능도 탑재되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외부의 터프한 이미지와는 대조적으로 매우 정돈되고 안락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레이아웃으로 시야 확보에 유리하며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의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한눈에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최신 토요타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지원됩니다. 또한 오토 업데이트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언제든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가 적으며 상위 트림에는 가죽 마감, 전동 조절, 열선 및 통풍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열 공간도 넉넉하여 성인 세 명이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시트 아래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품질은 기존 픽업트럭보다 훨씬 고급스러우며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정도로 뛰어난 마감과 소재 선택이 돋보입니다. 파워트레인 구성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천이십오 스타우트는 토요타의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이 점 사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약 이백칠십 마력에서 이백구십 마력 사이의 출력을 제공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적인 연비를 동시에 실현합니다. 특히 저속 토크가 뛰어나 도심 주행은 물론이고 가벼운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옵션도 제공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토요타는 이번 스타우트를 통해 하이브리드 픽업트럭 시장을 본격적으로 개척하려는 전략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연비는 동급 경쟁 모델 대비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에서는 리터당 약 십사에서 십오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는 최대 십칠 킬로미터까지도 가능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가솔린 픽업트럭 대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연료 효율이 개선된 수치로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배출가스 저감에도 효과적이어서 친환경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충분합니다. 안전 기능 역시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주차 보조 기능도 제공되어 도심 주행 시 편의성과 안전을 모두 높여줍니다. 가격은 미국 기준으로 약 이만 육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은 최대 삼만 팔천 달러 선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형도 충분한 사양을 제공하며 중간 트림부터는 고급 옵션들이 다수 포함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국내 출시 일정은 미정이지만 북미 시장에서의 반응이 좋을 경우 글로벌 확대 가능성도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토요타 스타우트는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실용성과 현대적인 기술, 그리고 친환경적인 요소까지 모두 갖춘 매우 균형 잡힌 모델입니다. 일상적인 주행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활동, 경량 작업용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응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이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갖춘 픽업트럭이라는 점에서 기존 디젤 또는 가솔린 중심의 시장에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하며 앞으로의 시장 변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 토요타가 이 모델을 어떻게 확장하고 발전시킬지 매우 기대가 되며 픽업트럭 구매를 고려 중이라면 꼭 한번 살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